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변의 종교를 믿고 계신 분들은 얼마나 있으신가요? 우리 주변만 둘러봐도 교회가 심심치 않게 보이고 그 많은 교회가 유지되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종교를 믿고 있을 듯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종교인에 대한 설문조사를 들고 왔습니다. 갤럽에서 이천이십일 년 조사한 자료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궁금해하실 자료인 한국의 종교인 비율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그간 종교인의 비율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올해 무교의 비율이 확 늘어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포교도 어려워서 그런 영향도 무시할 수 없지만 일각에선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혼자만의 시간이 중요하게 여겨지면서 종교활동을 또 하나의 인간관계로 보고 피하는 젊은이들이 늘어나 그럴 수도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다음은 비종교인의 과거 신앙 경험에 대한 설문입니다. 구십칠 년 이후 지속적으로 꾸준히 줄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로 신앙인이 줄어든 것은 이탈이 늘어났다기보다 애초부터 무교인 상태인 분들이 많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명절 차례를 지내는가에 대한 설문입니다. 유교식 절을 하는 가정은 꾸준히 줄어들고 있고 차례를 지내지 않는 가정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종교인들이 호감을 느끼는 종교에 대한 설문입니다. 다른 종교에 비해서 불교인 비교적 호감을 느끼고 있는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종교의 사회적 영향에 대한 인식입니다. 전반적으로 종교의 영향력은 과거와 비슷하거나 감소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신앙을 믿는 분들이 줄어들다 보니 당연한 게 아닐까 싶네요. 이상으로 종교에 대한 각종 설문 자료를 확인해봤습니다. 설문 자료를 보니 머지않아 차례도 점차 사라지고 신앙인도 완만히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